안녕하세요. 하남티비 한방상식편을 맡고 있는 한의사 신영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한방상식으로 사상체질을 분류하는 좀 객관적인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기 자료 화면을 보면 체질 분별법 해서 체형사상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보통 저희가 잡지나 또는 인터넷에 나와 있는 정보를 통해서 보게 되면 뭐 체질을 분별할 때 어떤 체질은 뭐 상체가 크고 하체가 작다든지, 또 어떤 체질은 머리가 크다, 어깨가 크다, 어떤 체질은 뭐 다리가 튼튼하다, 이렇게 얘기를 함으로 인해서 일반인들로 하여금 조금은 불필요한 오해를 만들, 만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얘기하는 체형이라고 하는 것은 몸통을 이야기합니다. 몸통을, 몸통에다가 가상의 다섯 개의 선을 그으면 네 개의 구역이 만들어지는데, 이 네 개의 구역을 비교를 해서 가장 안정적이고 잘 발달되어 있는 그 구간을 확정을 해서 특정 체질과 연관시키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몸에 줄을 다섯 개의 가상의 선을 어떻게 긋냐면, 첫 번째 선은 양 겨드랑이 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선은 양 젖꼭지 사이를 연결한 선이고요. 세 번째 선은 명치에서 조금 아래 정도 그 부위를 긋는 선이고요. 네 번째는 배꼽 라인에 있는 행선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에이에스아이에스라고 하는 부위인데 전상장골극이라고 해서 좀 이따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선을 다섯 개를 그으면 네 개의 구역이 나누어지죠. 그래서 제일 선, 제일 위에 있는 선과 그 아래에 있는 두 번째 선 사이를 중, 상초라고 하고요. 그리고 적, 젖꼭지 라인과 명치 라인을 두 번째 이은 구간을 중상초, 그리고 그 아래를 중하초, 맨 아래를 하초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 선과 이 선 사이가 가장 안정적으로 발전, 발달된 체형을 태양인 체형, 태양인 체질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선과 삼 선, 그러니까 즉 젖꼭지와 명치 사이가 발달된 그 라인, 그 라인이 발달된 곳을 체질을 소양인 체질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어, 배 부위죠. 어, 명치와 어, 배꼽 라인이 발달된 부위를, 부위를 중하초가 발달되었다고 하고, 어, 태음인 체질에 배속시킵니다. 그리고 배꼽 아래부터 골반까지 연결된 그 구형이, 그 구역이 발달된 곳을 어, 소음인, 하초가 발달됐다고 하는데요.
옆에 네 가지 그림을 보면 약간 그거를 조금, 음, 알기 쉽게 그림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첫 번째 소음인 라인을 보면 소음인은 하초, 즉, 어, 사 번과 오 번 란, 오 번 구역이 제일 발달되어 있는데요. 어, 어, 그거 강조가, 강조가 되다 보니까 우리로 치면 허리 라인이 조금 안으로 들어가 있고, 어, 밑으로 내려오면서 좀 퍼지는, 어, 그런 골반 앞쪽이 발달된 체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양인은, 어, 위로 좀 뻗으면서 약간 조금 횡승하는 모양이 되어 있고요. 태음인은 배 부위가 가장 발달되어 있는 그림이 나옵니다. 태양인과 소양인이 조금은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어, 태, 소양인이 좀 완만하게 상승 곡선을 그린다면 태양인은 아주 좁은 골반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굉장히 넓은 어깨 라인, 이, 이 겨드랑이 라인이 발달되어 있어서 그 발달되어 있는 그 균형의 정도가 좀 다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린 그 하초 라인, 그 에이에스아이에스라고 하는 부위를 그림에 보면 요 빨간 점 있죠? 빨갛게 되어 있는 부위가 에이에스아이에스 부위인데요. 소음인 체질은 요 부위가 도드라지게 발달되어 있고 또는 앞으로 많이 튀어나와 있거나 또는 옆으로 벌어져 있는 체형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건 이따가 나중에 구체적인 실례를 보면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음인 체질이 엉덩이가 발달되어 있다고 얘기를 하면 굉장히 헷갈리시는데 요 앞에 있는 이 골반뼈 앞쪽 에이에스아이에스가 발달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집에서도 좀 보기 쉬우실 겁니다. <clears throat> 아, 요런, 어, 그 체질별 그림을 다시 다른 모양으로 했는데요. 맨 왼쪽의 그림이 어떤 체형일까요? 배 부위 삼선과 사선 사이가 제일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태음인에 해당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왼쪽에서 두 번째 체형은 가운데로 오목하게 들어가면서 밑으로 내려오면서 퍼지죠. 그러니까 소음인 체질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림은 완만하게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완만하게 위로 수직 상승하는 체형이기 때문에 소양인에 해당하고요. 그 다음에 맨 오른쪽 그림을 보면 상대적으로 좁은 앞쪽 골반 라인, 그리고 상대적으로 큰 어깨 라인을 봤을 때 태양인을 형상한 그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연계에서 우리가 일상, 일상생활에서 좀 접할 수 있는 것들로 한번 좀 비유를 해보면 태음인은 마치 이런 계란 모양처럼 약간 양, 배 부위 쪽이라고 할까요? 그 부위가 옆으로 좀 많이 발달된 체형이고요. 그 다음에 소음인은 호리병 같습니다. 그래서 가운데가 오목하게 들어가고 밑으로 내려가면서 좀 많이 퍼지는 이런 체, 이런 체형을 가진 체질이 소음인이고요. 그 다음에 소양인은 우리 옛날에 어릴 때 많이 가지고 놀던 나무팽이 있죠. 그래서 좀 완만하게 위로 상승하는 곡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맨 마지막 그 세 가지 사진을 가지고 어, 앞에서 얘기했던 걸 가지고 한번 체질을 나눠보겠습니다. 맨 왼쪽 그림을 보시면 이 세 분들이 다 그렇게 에, 살이 찌신 체질이 아니기 때문에 좀 구분할 수 있을 건데요. 이 맨 왼쪽의 그림을 보면은 이 명치에서부터 어, 배꼽 옆쪽 상대적으로 그 부위가 좀 넓다라는 거를 파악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체질이 태음인이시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그림을 보면 배꼽 라인은 안으로 들어가고 밑으로 내려오면서 좀 퍼지는 그림입니다. 이 체질이 소음인이고요. 소양인 이 그림을 보면은 밑에서부터 완만하게 위로 상승하는 그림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체질이 소양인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어, 체형을 가지고 간략하게 체질을 나누는 방법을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소음인의 체형 상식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는, 그걸 구체적으로, 그리고 일반적으로 잡지라든지 인터넷에서 나와 있는 소음인 알아보는 체형에 대한 얘기들의 오류를 잡아보고 그것에 대해서 실제 예를 가지고 어, 한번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